안녕하세요. 저는 52페이지 마무리 문제 2번을 맡은 2학년 1반 유의찬입니다. 2번 다음 중 옳은 것은 1번부터 볼게요. 루트 5는 우리가 <laughs> 5의 2분의 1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고 세제곱근 5는 5의 3분의 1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이 같고 지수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이 지수끼리 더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 5의 6분의 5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1번 답은 틀렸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2번 세제곱근 루트 64가 이래요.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제곱과 제곱은 서로 곱할 수 있죠. 그래서 6제곱근 64. 64는 2의 6제곱이죠. 그래서 6제곱근 2의 6제곱. 따라서 2. 그래서 우선 답은 2번. 그리고 3번 이제 계속 또 풀이할게요. <clears throat> 아까 2번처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곱근은 서로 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 둘을 곱하게 되면은 12제곱근 4가 나오고요. 2의 6분의 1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4번 답이 아니고요. 아, 죄송합니다. 3번이네요. 네, 4번. 그리고 루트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은 저희는 서로 묶어줄 수가 있죠. 그래서 루트 4제곱근 2의 2분의 20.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 서로 약분해서 <clears throat> 4제곱근 10. 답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번 세제곱근 5는 5의 3분의 제곱으로 고쳐주시고 5의 루트 5는 5의 2분의 1제곱으로 고쳐줄 수 있어요. 그리고 분배 법칙에 여기 있는 진수를 이렇게 하나씩 분배를 하게 되면 5의 제곱 곱하기 <clears throat> 5의 세제곱, 5의 5제곱이 나오죠? 5의 5제곱이므로 5번은 정답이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